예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구일 금요일입니다. 예, 오늘 날씨는 예, 상당히 예, 좋습니다. 지난 예, 며칠간 비가 계속 왔습니다. 그리고 내일 오후부터 또 모레 주일까지 예, 비가 잡혀 있습니다. 의외적으로 오월, 예, 사월달, 오월달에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이 비로 인해서 예, 여러 가지 병균들이 예, 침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비가 자주 내리면 지금 오월달이라도 예, 중간 방제가 필요합니다. 저는 현재 이 차 방제를 했고요. 이제 삼 차 방제를 앞두고 있는데요. 삼 차 방제에 앞서서 지금 비가 좀 짧은 기간 내에 지속적으로 좀 자주 오는 편이기 때문에 지금 중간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우리가 방제를 하다 보면 예, 참 놓치기 쉬운 부분들이 있는데, 예전에는 그냥 물 받아서 오백에 농약 섞어서 이렇게 살포를 했습니다. 예, 과수원에 보면은 예, 지하수를 쓰시는 분도 있고 저같이 계곡에서 깨끗한 물을 끌어다가 예, 쓰는 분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수질의 pH, 이 물의 pH가 농약의 효능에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예전에는 별로 대두가 되지 않았는데 작년에 탄저, 갈반의 영향이 매우 컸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예, 방제를 해도 효과가 없다, 농약을 쳐도 별 도움이 안 된다, 이런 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그러, 그러던 중에 예, 이 물에 대한 pH가 아주 중요하다라는 이러한 이야기들이 계속 언급이 되고 있고요. 예, 저도 이십이 년도까지만 해도 예, pH가 중요하다 이렇게 어느 정도 교육은 받고 알고 있었지만은 그렇게 잘 실천하지 않았습니다. 근데 작년에 이제 그런 일들이 있었고 또 이제 이 교육을 계속 받다 보니까 pH가 중요하다. 예, 그래서 이제 이 물의 pH를 알고 그 다음에 농약에 맞는 이 pH를 예, 어느 정도 조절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pH를 측정할 수 있는, 예, 이러한 측정기를, 예, 측정기를 제가, 예, 저희 작목반에서, 예, 단체로 필요하신 분들 구입을 했고요. 또 이 pH를 조절할 때 쓰는 가장 일반적인 거, 예, 빙초산과 식초가 있는데, 예, 마트에 가면, 예, 여기 보시면, 예, 이런 빙초산이 있습니다. 이런 빙초산을 한번 사놓으면, 예, 물론 이제 막 몇천 평씩 몇만 평씩 하는 뭐 그런 큰 분들은, 예, 말통으로 사야죠. 이제 좀 규모가 작은 뭐 천 평, 이천 평 이 정도면은 하나 사놓으면 몇 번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P, 물의 pH, 저 지금 제가 농약을 치려고, 예, 이 깨끗한 계곡물을 받았는데요. 이 pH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, 예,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측정 중인데요. 예, 빨리 잘 안 나타나고 있습니다. 예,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삼, 팔 점 삼삼, 예, 팔 점, 예, 좀 흐려서 그러는데, 예, 잘 안 보이네요. 카메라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, 예, 팔 점 삼삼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 지리산 계곡의 자락에 깨끗한 물이지만, 예, 저희, 예, 아, 확실히 잘 안 보이네요. 제 육안으로는 팔 점 삼삼 나왔는데, 예, 이 물을 그대로 쓴다고, 농약을 풀어서 쓴다고 그러면은, 예, 암만 해도 농약의 효과가 떨어지는 것이죠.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농약의 pH는 오 점 오에서 육 점 오라고 교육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 한 육 정도 되면 가장, 예, 무난하지 않을까. 예, 일단 오 점 오에서 육 점 오 범위 내에 들어오게끔 조절을 해야겠죠. 자, 그래서 현재 팔 점 삼삼의, 예, pH가 나왔습니다. 예, 그러면 빙초산을, 예, 얼마나 넣을까? 예, 빙초산을 얼마를 넣어야 될까? 예, 지금 이 계량컵, 예, 계량컵인데, 예, 오십 밀리리터까지 있습니다. 근데 예전에 못 모르고, 예, 뭐 식초 한 컵 넣어라 해가지고 종이컵으로 한 컵 넣었었는데, 아, 그때는 나중에 그걸 알고 보니까 정말 무식한 행동이었다. 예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이 빙초산을 제가, 예, 한 십 밀리리터 정도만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빙초산이기 때문에 예, 십 밀리리터, 예, 십 밀리리터 정도의 예, 빙초산을 물 오백에 풀었을 때 예, 이 pH는 어떻게 될까 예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좀 넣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잘 섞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빙초산을 쓸 때하고 일반 식초하고 쓸 때하고 예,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예, 웬만하면 pH 측정기를 뭐 저렴한 거라도 구입을 하셔서 이 pH를 측정을 하고, 그 다음에 아, 물의 pH를 측정을 하고, 여기에 이제 빙초산이나 식초를 한꺼번에 몽땅 넣지 말고 조금씩 넣으면서 오 점 오에서 육 점 오 범위 내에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약을 희석해서 살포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예, 다시 한번 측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측정 중인데요. 예, 오 점 육, 오 점 칠, 예, pH가 지금 물 오백에 빙초산 십 밀리리터를 넣습니다. 예, 빙초산 십 밀리리터를 넣었을 때 수질이, 수질 pH가, 물의 pH가 오 점 칠 나왔어요. 그럼 오 점 오에서 예, 육 점 오 사이에 들어왔지 않습니까? 근데 우리가 모르고, 예, 모르고, 예, 뭐, 빙초산 넣으면 된다 해가지고 반 컵을 넣는다든지 아니면 한 컵을 넣는다든지 그래버리면 pH가 뭐 한도 끝도 없이, 예, 뭐 일, 뭐 이런 쪽으로 내려가 버리면, 예, 소위 말하면 또 효과가 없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아, 이 pH를 우리가 좀 알고, 예, 측정 해서 그 다음에 빙초산이나 식초를 넣어가지고 또 맞추고 거기에 농약을 살포한다면 예, 농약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고 또 그만큼 방제에 유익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. 왜냐하면 농약값이 요즘 예, 싸지가 않잖아요. 예, 농약값도 많이 올랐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농약을 한번 칠 때마다 예, 이 pH를 측정을 하고 또 조절을 해서 쓴다고 그러면 예, 할 때마다 좋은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이러한 생각을 갖고 또 이렇게 오늘 예, 물 오백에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예, 그걸 측정을 해봤습니다. 지하수를 쓰는 분 틀릴 수 있고 저같이 계곡에 깨끗한 물 끌어다 쓰시는 분도 있을 수 있고 예, 다 다르지만 pH는 우리가 좀 더 예, 효과적인 방제를 위해서는 필요하다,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지리산 둘레길 사과농원 농원지기였습니다.